자, 오늘은 상북면 소호리에 이천백십팔 평 정도 되는 계곡을 물고 있는 전주택 부지를 소개하러 나왔습니다. 예, 물론 용도는 정해진 게 아닙니다. 지금 진입로도 시골 땅이지만 상당히 괜찮습니다. 자, 우측으로 이렇게 돌아보고, 저기 저 앞에, 저기 보이신 저 앞에 저게 소를 두 마리 키우는 축사지만, 어, 주, 이거 계약이 되면 저 축사는 없애기로 했습니다. 그 축사 부분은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자, 사, 이천백십팔 평으로 들어가는 부분에는 다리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건축허가도 일부가 나 있기 때문에 건축허가 문제는 어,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자, 계곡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계곡 위로 이렇게 쭉 다리 위쪽으로 해서 위쪽으로 되는 부분, 이 부분에 저 위쪽이 집이었기 때문에 여름에는 물을 그냥 마셔도 될 정도로 송사리도 있고 굉장히 맑은 곳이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정자를 만들어 놓으셨죠? 예, 여기 부분에서 지주분이 직접 여기 수영도 하시고, 어, 목욕도 하시고 막걸리도 한잔 하시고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그 축대를 쌓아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물론 여기서 저 뒤에 끝부분까지, 제가 보여드리는 끝부분 쭉 따라 올라가서 계곡을 따라 올라가는 부분까지 한 이백 미터 정도가 계곡을 접해 있습니다. 토목이 특별히 필요하지 않습니다. 임야로 되어 있긴 하지만은 토임이라서 앞에 집, 집이 지어져 있고 앞에 가리는 부분도 없습니다. 없고 토임이라서 따로 토목이 필요 없고, 이 땅의 용도로는 계곡이 접해 있고 마을 뒤에 있기 때문에 그 오토 캠핑장, 뭐 펜션 이런 부지로도 아주 괜찮습니다. 울산 분들이 굉장히 선호할 만한 그런 땅입니다. 산 뒤쪽이 보이시죠? 낮은 나산이 있기 때문에 해도 하, 대부분 오래 있는 편이고요. 옆에도 산, 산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. 산 부분이 그렇게 높지도 않고, 저기에 보이시는 부분에 철탑이 좀 보이긴 하지만은 거리가 상당히 떨어져 있기 때문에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전체 땅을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말씀드릴게요. 전체 땅은 토목이 필요 없는 평평한 땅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 편이고요. 어떤 사업을 하든 간에 어, 어, 추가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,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을 부분에서 뒤끝에 있기 때문에 마지막 집과 그렇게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상수도 부분도 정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계곡이 있는 부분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이 계곡입니다. 겨울이라 물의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일 년 내, 내도록 물이 계곡에, 계곡에 물이 흐릅니다. 보이시죠? 예, 쭉 흐릅니다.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계곡을 따라가 볼게요. 계곡은 바위로 되어 있고 그 위로 물이 흐르는데 폭이 넓게 흘렀다는 것은 뭡니까? 통상적으로 시골에서 자라신 분들은 아실 건데 계곡이 바위로 되어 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수량이 풍부하다는 얘기입니다. 물이 쭉 흘러갑니다. 겨울이라서 지금 얼음이 얼어 있긴 하지만 밑으로는 계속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
그리고 계곡에서 이 본 땅으로부터 경계는 돌로 되어 있고 나무가 심겨져 있어 흘러내릴 그 우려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본 땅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면적이 이 정도 넓이의 면적을 어, 찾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말씀드리면 이 뒤쪽에 한 오천 평 되는 부분을 맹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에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더 사드릴 수 있는 여지도 있습니다. 예. 전기, 상수도 다 인입이 가능한 지역이고요. 큰 추가 경비 없이 인입이 가능한 지역에 와 있습니다. 오토캠핑장, 펜션, 전주택 부지를 조성해서 분양하시고, 분양하시고자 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. 산이 약해 있기 때문에 그 산 부분에 대해서 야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나무가 다 심겨져 있고 안정적으로 있기 때문에 경사면이 있기 때문에 산사태 우려도 전혀 없습니다. 보시면 주변에는 저 건너편에는 전주택지가 보이시죠? 예, 전주택지 보이시고 울산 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그 청도로 오시기에는 너무 멀고 그래도 상북면이면 울산이니까 울산에서 가깝고 어, 거리적 지원도 있고 접근성도 뛰어나고 그 무엇보다도 계곡이 있으면서 일조량이 풍부하기가 어려운데 여기는 산이 양쪽 뒤로 뒤로도 산이 보이시죠? 예, 산이 보이고 왼쪽 오른쪽 산이 있습니다. 그 산 쪽으로 어, 넓이가 안정적으로 있기 때문에 그렇게 높지 않은 산이 있어서 일조량이 풍부한 상태입니다.
다리가 나와져 있는데요. 충분히 어, 지금 보시면 모아, 모하비 차량이 충분히 다닐 수 있도록 무게나 넓이에 충분히 고려해서 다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안정적으로 양쪽에 이렇게 가드레일도 만들어 놨습니다. 상북면 소호리에 있는 이 넓은 토지에 오토캠핑장 전주택 부지 분양하시고 싶거나 아니면은 펜션 부지로 적극 추천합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면 항상 전화주세요.